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빌리 브란트는 천구백육십구 년부터 칠십사 년에 걸쳐 서독의 수상을 역임하였습니다. 그는 수상이 된 일 년 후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폴란드를 방문하였습니다. 수도 바르샤바에 있는 유대인 위령탑에 참배하기 위하여서였습니다. 이 위령탑은 천구백사십삼 년 바르샤바의 유대인들이 나치에 항거했다는 이유로 오만 육천 명이 독일군에게 학살당한 일을 기리는 탑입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초겨울 아침 일곱 시입니다. 서독의 총리 빌리 브란트는 위령탑 앞에 섰습니다. 잠시 고개를 숙인 브란트가 뒤로 물러섰습니다. 사람들은 의례적 참배가 끝난 줄 알았습니다. 이때 브란트는 갑자기 그 위령탑 앞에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브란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카메라 플래시만 미친 듯이 터졌습니다. 서독이 폴란드와 관계 정상화를 위한 바르샤바 조약을 맺는 그날 아침, 브란트는 과거 나치 독일의 잘못을 온몸으로 사죄한 것입니다. 당시 폴란드 수상은 나치 강제 수용소 생존자 출신이었는데 다음 행선지로 이동하려는 차 안에서 브란트를 끌어안고 통곡했습니다. 폴란드인들은 바르샤바에 브란트 광장을 만들어 무릎을 꿇은 브란트의 모습을 담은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무릎을 꿇은 것은 한 사람이었지만 일어선 것은 독일 전체였다고 세계 언론이 평가하였습니다. 한 사람의 평화를 위한 겸손한 행동이 독일을 살렸고 유럽 사회에서 독일은 다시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으며 후일 독일 통일의 기틀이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평화와 겸손. 위대한 지도자들이 평화를 위하여 겸손히 자신을 낮추는 모습은 우리의 가슴을 뭉클하게 하고 감동을 줍니다.
이 빌리 브란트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평화와 겸손의 상징이 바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나귀, 즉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두 가지, 평화와 겸손을 상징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평화를 주는 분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과 그 뒤를 이은 식민지의 삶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군인들이 예루살렘에 상주하면서 사람들을 붙잡아가고 재판도 없이 고문하고 죽였습니다. 유대인 지도자들도 안보를 빌미로 공포정치를 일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전쟁을 상징하는 말이 아니라 평화를 상징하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전쟁과 투쟁으로 얼룩진 세계에 평화를 심어주기 위하여 오신 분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진정으로 겸손한 분이셨습니다. 선거의 시즌이 돌아오면 정치인들이 자신이 서민과 함께하는 겸손한 사람인 것을 보여주려고 시장에 가서 떡볶이 어묵을 사 먹기도 하고 국밥집에 가서 욕쟁이 할머니에게 야단도 맞아보고 양로원 방문하여 할머니들과 이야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이런 행동은 표를 얻기 위한 진정성 없는 가장된 겸손에 불과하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겸손은 말로만 보여주는 겸손이 아니었습니다. 나귀 타고 입성해서 사람들의 인기를 얻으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어린 양과 같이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진정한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벌거벗고 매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그의 제자들은 모두 평화롭고 겸손합니다. 근대 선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위대한 업적을 남긴 윌리엄 캐리가 임종을 맞게 되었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이 조용히 물었어요. 당신의 장례식 설교에서 성경 어디를 택하는 것이 좋겠느냐? 그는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를 지워주소서. 시편 오십일 편 일 절 말씀을 택하였습니다. 그의 유언에 따라 그의 비문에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 가망 없는 벌레인 나를 당신의 인자하신 손에 맡기나이다.
가장 겸비하신 우리 주님 발 앞에 나를 내려놓습니다. 가진 것과 학벌과 미모와 지식과 과거 업적이 모두 무가치한 것들입니다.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겠습니다. 멸시와 모욕을 당해도 개의치 않겠습니다. 겸손한 희생을 통하여 평화를 이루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르겠습니다.